안녕하세요, 플레이랭킹입니다. 오늘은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은 가수들의 심의를 모아봤는데요. 아마 저에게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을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조선시대 심의 랭킹 탑 파이브는 누구나 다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선정적인 동작 때문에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은 안무들입니다. 수정 전과 수정 후의 안무를 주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크릿의 Poison은 뮤직비디오 공개부터 안무의 선정성 논란이 계속됐는데요. 기존의 안무를 그대로 가져가되 약하고 부드러운 강도로 안무 수정이 불가피했습니다. 걸스데이의 Something 역시 안무의 선정성 논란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바닥에 엎드려 추는 안무가 두 가지 버전으로 수정이 됐는데요. 여자 가수들의 안무만 문제일까요? 유키스의 끼부리지마는 남성 그룹 최초로 안무 때문에 방송 불가 판정을 받은 곡입니다. 여성 댄서들과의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논란에 휩싸여 수정 요청을 받았는데요. 원래는 유키스 멤버와 스킨십을 하며 일어선 여성 댄서가 그냥 알아서 혼자 올라옵니다. 혼자 올라옵니다. 스킨십이 일도 없는 안무가 된 거죠. 이 밖에도 선정적인 안무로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은 여자 가수들의 뮤비를 모아봤습니다. 조선시대 심의 랭킹 탑사는 바로 배꼽입니다. 구십 년대에는 배꼽 노출은 완전 금지였는데요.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했던 반항아 채리나는 이렇게 배꼽 위 노출로 신박한 대바지 의상을 소화했습니다. 뛰는 심의 위에 나는 노출을 하려다가 도가 지나친 가수도 있는데요. 가수 서인영은 배꼽 노출을 금지하자 대신에 골반이 훤히 드러나는 패션을 선보였고 바로 방송 정지를 받았죠. 이런 심의 때문에 또 다른 최대 피해자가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그룹 여자친구의 예린입니다. 이천십오 년 예린은 당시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부랴부랴 배꼽에 테이핑을 하고 무대에 오른 데에는 성공을 했지만 대신 이렇게 뼈 때리는 흑역사를 감수해야 한 거죠. 하지만 이쯤에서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그분이 계십니다.
입고 싶은 거 다 입도록 하늘이 도운 가수 박진영, 심의도 다 비켜간 가수였습니다. 조선시대 심의 랭킹 top three는 빨갛고 노랗단 이유였는데요. 뭘까요? 구십팔 년 열맞춰 활동 당시 에이치오티, 러브 활동 당시 에스이에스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머리색과 헤어스타일 때문입니다. 에이치오티는 열맞춰에 이어 아이야 활동까지 노란색, 주황색 등 원색 머리색 때문에 케이비에스 출연은 하지 못했고요. 어떤 헤어 컬러든 다 소화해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방탄소년단 뷔! 사이다 머리로 숱한 행사를 뛰는 노라조 조빈에겐, 그리고 팬들에겐 용납할 수 없는 심의 판정이겠죠. 조선시대의 심의 랭킹 top two는 일단 뮤직 큐!
팥빙수 팥빙수 난 좋아. 팥빙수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노래가 왜 심의에 걸렸을까요? 바로 열라좋아라는 가사 때문이었는데요.
난 좋아.
열라 웃겨. 바다의 왕자 박명수의 가사에선 새겹 뱃살 접힌 아줌마라는 가사가 저속하다는 이유로 방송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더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면 물고문을 연상케 한다는 이유로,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불신을 조장한다는 이유로, 반말을 한다는 이유로, 진짜? 방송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말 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선시대 심의 랭킹 top of top은 유두입니다. 유두입니다.
How do you do? You do, you do.
이 무대로 이기광은 어부기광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방송에 나간 다음부터 두 개의 포인트가 다 나오면 안 된다.
뮤직뱅크 빅스의 무대에선 춤으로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한 점씩 노출시킨 레오에게 좌찌우찌라는 재밌는 별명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리더 알엠도 양쪽 유두가 노출되면 안 된다는 심의 규정을 지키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옷을 추스려야 했습니다.
제가 그 순간 생각난 게 이제 어, 양쪽이 다 노출되면 안 된다는 심의 규정이 있더라고요.
어, 예. 예, 예.
네, 그걸 제가 전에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필사적으로 가렸습니다. 팬분들이 끝나고 별명을 붙여주신 게 이제 찌몬.
이제 난 믿어 all of you ass. 편한 거라고 행복이라고 제발 난 이건 난 이런 말해. 이제 난 미쳐 all of you ass.
감기 조심하세요.
이걸 보시고 머릿속에 한 단어만 기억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너만 너만 너만.